네, 안녕하세요. 프리미어스탁입니다. 오늘은 10월 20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매매는 잘 하셨나요? 오늘 지수가 그렇게 좋지는 않았죠? 지수 차트를 잠시 보겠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0.86% 이제 하락 마감을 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1.47% 역시 하락 마감을 했습니다. 지수 반등이 좀 나와주기를 바라겠습니다. 지수는 뭐 그렇게 좋지는 않았는데 오늘 이제 단타 매매를 하기에는 괜찮은 장이었다. 지수하고는 관계없이 단타 매매를 하기에는 좀 좋은 종목들이 많이 나온 하루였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급등 종목들, 상한가 종목들을 같이 좀 잠시 보겠습니다. 보시면 네, 오늘 상한가가 5종목이 나왔습니다. 형지아이엔씨부터 해서 이스타코까지 5종목이 나왔는데요. 저는 이제 이 중에서 지투파워를 가장 좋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투파워 오늘의 주도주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지투파워 말고 오늘 상한가는 아닌데 그 밑에 있는 종목들, 이엔플러스나 한신기계 아니면 이제 공구우먼 같은 종목들도 오늘의 주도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 종목들을 가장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종목들 차트를 잠시 분석을 하고 그리고 조건 검색식을 같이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투파워부터 좀 보겠습니다. 지투파워를 보시면 하락 추세 종목이죠. 하락 추세를 깨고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이거는 이제 한신기계나 공구우먼도 마찬가지인데요. 한신기계도 하락 추세 종목입니다. 근데 하락 추세를 깨고, 오늘 상한가는 아니지만 장대 양봉이 나왔죠. 그리고 공구우먼도 마찬가지입니다. 공구우먼도 하락 추세가 좀 길었는데 이 하락 추세를 깨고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 공통점이 지투파워, 수급이 좋습니다. 오늘 1088억. 그 다음에 한신기계 역시 수급이 좋습니다. 오늘 2186억 들어왔네요. 어우, 거래대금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공구우먼 이 종목도 수급이 좋습니다. 오늘 1100억, 1000억이 넘게 들어왔죠. 이엔플러스도 오늘 수급이 좋습니다. 거래량 캔들이 아주 좋죠. 1673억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전부 다 수급이 좋은 종목들이죠. 그래서 하락 추세 종목이지만 좋은 수급과 함께 이 하락 추세를 깨고 상한가에 가거나 아니면 급등한 종목이다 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그 하락 추세다 라고 하는 것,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상승 추세 종목이나 정배열 종목만 매매해라 라고 얘기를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근데 이 종목들은 다 하락 추세 종목이죠. 이엔플러스 같은 경우는 하락 추세는 아니지만 뭐 그렇다고 상승 추세도 아니에요. 이 종목은 앞에 이제 좀 주가가 좀 박스권에 갇혀 있었는데 오늘 좋은 거래대금이 들어왔고 그 박스권을 탈출하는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장대 양봉이죠, 이것도. 그런데 이런 상승 추세 종목이 아닌 종목들을 단타 매매를 할 때, 그리고 이제 이런 종목들을 주도주로 잡을 때 우리가 이제 봐야 할 신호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는 parabolic 상승 반전, 뭔가 반전이 일어나야겠죠. 그리고 일목균형표의 전환선 상승 반전, 이런 신호들을 저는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이런 하락 추세 종목들, 상승 추세 종목들이 아닌 경우에는 그 신호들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일단 차트에 parabolic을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표 추가로 들어가셔서 parabolic PSAR 치시면 됩니다. 라인 설정에서 조금 키워볼게요. 네, 그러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점선이 parabolic 선인데요. 이 점선이 캔들보다 위에 있으면은 하락 추세입니다. 그리고 아래에 있으면은 상승 추세고. 그런데 이 캔들보다 점선이 위에 있다가 캔들 아래에 처음으로 점선이 찍히는 시점, parabolic 상승 반전 시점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parabolic 상승 반전이 나온 종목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개인적으로. EM 플러스는 parabolic 상승 반전이 나왔죠. 그리고 한신기계, parabolic 상승 반전 나왔습니다. 그리고 공구우먼도 마찬가지입니다. parabolic 상승 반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종목들 전부 다 parabolic 상승 반전이 나왔고, 지투파워 같은 경우는 보시면은 parabolic 상승 반전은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parabolic 상승 반전은 엊그저께 나왔죠. 오늘 반전이 나온 종목은 아닙니다. 근데 이 종목은 일목균형표의 전환선이 하락 추세에 있다가 상승 추세로 꺾여 올라가는 신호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일목균형표의 전환선을 한번 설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란 선이 일목균형표의 전환선인데요. 이 선을 보시면 하락 추세에 있다가 V자로 꺾여 올라갔죠. 네, 이거는 일목균형표의 전환선 상승 반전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 지투파워, 그 다음에 이제 한신기계, 공구우먼, 이엔플러스 전부 다 parabolic이나 아니면 일목균형표의 전환선이 상승 반전 나온 종목이다 라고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제가 보는 신호 중에 DMI golden cross라고 하는 신호가 있어요. 그 신호를 단타 매매를 할 때 좀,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신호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DMI golden cross 신호를 하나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호 검색 적용으로 들어가셔서 DMI 치시면 됩니다. 영어로 치셔야 돼요.
네, DMI. 그러면 예, DMI D 플러스가 D 마이너스를 상향 돌파. 네, 신호를 하나 넣습니다. 요거를 조금 잘 보이게 검정색으로 좀 바꿔보겠습니다. 색깔을 보시면 예, 지투파워 DMI golden cross 신호가 떴죠. 그리고 이엔플러스 역시 DMI golden cross 신호가 떴습니다. 한신기계도 떴고, 그 다음에 공구우먼 다 DMI golden cross 신호가 떴습니다. 그러면 차트의 공통점들이 정해졌죠. 예, 첫 번째는 DMI golden cross가 발생했고, 두 번째는 돈이 들어왔고, 세 번째는 차트 이 반전이 일어나는, 그러니까 parabolic 상승 반전이나 일목균형표의 전환선 상승 반전이 발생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들의 차트 특성을 가지고 조건 검색식을 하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0150 검색식 창입니다. 먼저 DMI 신호부터 한번 넣어볼게요. 네, DMI 기준선 돌파 신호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parabolic 상승 반전 또 넣어야겠죠. parabolic 반전, 네, 상승 반전. 그리고 일목균형표의 전환선 보겠습니다. 일목균형표의 전환선의 전환으로 들어가야겠죠. 네, 전환선 일봉 추세 유지 후 상승 반전을 넣겠습니다. 그리고 B하고 C는 괄호로 묶어주고 and를 OR로 바꾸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DMI 신호가 발생을 했고, 그 다음에 parabolic 상승 반전이나 아니면은 전환선 상승 반전이 발생한 종목, 이 종목을 포착해라 라고 하는 조건들을 넣었습니다. 검색을 한번 해볼까요? 네, 52종목 검색이 됩니다. 등락률로 이렇게 보면 뭐 상한가 종목들 보이죠? 지투파워, 이스타코, 이엔플러스, 한신기계, 뭐 공구우먼, 이 상한가 종목들 아니면 급등했던 종목들 잘 보입니다. 여기에 돈이 들어와야겠죠? 그래서 오늘 거래대금 순위를 한번 넣겠습니다. 거래대금 순위를 100위로 넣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네, 11종목으로 줄어듭니다. 등락률로 보면 네, 지투파워, 이엔플러스, 한신기계, 공구우먼, 그리고 이제 우진이나 뭐 조광 ILI 이런 종목들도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하나 중요한 거, 우리가 이제 단타 매매를 할 때 보면 이동평균선을 안 볼 수가 없죠. 아무리 하락 추세라고 하더라도 이동평균선을 아예 안 볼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이평선을 5일선부터 241선까지 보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강한 선, 그러니까 가장 강한 지지선이자 저항선이 될 수 있는 선이 뭐가 있냐 그러면 241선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241선 아래에 있는 종목들, 그리고 241선 위에 있는 종목들로 종목을 크게 구분을 해서 241선 아래에 있는 종목들은 아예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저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동평균선의 조건을 하나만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평균선의 비교로 들어가서 1, 2평, 오늘이죠. 오늘 주가가 241선부터 아래에 있는 종목들을 걸러내라 라고 하는 조건을 하나 넣겠습니다. 그래서 1, 2평이 242평보다 아래에 있다 라고 하는 건데 이게 아니다. 느낌표를 붙이시면 됩니다. 이게 아닌 종목들만 포착해라 라고 하는 조건을 하나 넣습니다. 그리고 검색을 좀 해보겠습니다. 네, 딱 네 종목 잡힙니다. 한신기계, 이엔플러스, 공구우먼, 지투파워. 제가 오늘 말씀드린 종목들입니다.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주가 등락률 안 넣습니다. 인위적으로 주가 등락률 몇 프로 이상 종목만 잡아라 라고 해서 그렇게 이제 포착한 종목들이 아니죠. 그래서 종목의 어떤 차트의 조건이 좋으면, 그리고 이제 수급이 좋으면 당연히 그 종목은 당일날 이제 잘 상승이 나올 수가 있고, 상한가를 갈 수도 있고, 장대 양봉을 만들 수도 있고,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하락 추세 종목들을 우리가 이제 포착할 수 있는 하락 추세 종목들 중에서 주도주를 포착할 수 있는 조건 검색식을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좋은 조건으로 조건 검색식을 만들었고, 이 검색식이 완벽하진 않습니다. 100%짜리도 아니고, 그래서 이 검색식을 가지고 조금 더 활용해서 자기 것으로 만드셔서 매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